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 육 년생 사십 세. 예, 이분들은 다 구월 한 하순쯤 됐을 때, 구월, 어, 구월쯤 중 하순? 이때는 한 이직, 이직 제안이 들어오겠다라고 보여요. 그리고 그 다음은 천구백칠십사 년 오십이 세. 어, 이분도 이제 오십 대 참 들어왔어요. 조금 이제 안정이 되는 시기에 이제 놓여져야 돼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도 하반기 범띠분들 운세 여쭤보려고 합니다.
네. 네, 범띠.
네.
네네, 알겠습니다. 범띠 한번 <laughs> 봐드리겠습니다.
네.
자, 우리 범띠 분들 하반기 운세로도 좀 보면, 어, 하반기에는, 어, 큰 위기가 들어오더라도 그거를, 어, 이 잘 넘겨갈 수 있는 분들이 복이 들어오겠다, 운이 좀 상승하겠다라고 보는데, 아까 이제 빨간 기도 나왔고 그렇게 보는데, 우리 여기 그 범띠 호랑이띠 분들 하반기 운세로는 이 시기에는, 어, 어떤 경고와 기회가 함께 들어오는 하반기 운이다, 운세다라고 보는데, 이제 뭐 위기를 넘기, 어떻게 넘기고, 어, 좀 하반기에는 기운이 좀 좋아지는지 이런 부분에서 좀 잘 보고 판단하고 가시면 내 하는 일에 있어서, 어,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연생별로 한번 제가 이제 점사를, 운세 점사를 한번 봐드리겠는데요.
네네.
천구백구십팔 년생, 응, 올해 이십팔 세 이렇게 보이는데, 이분들은 올해 하반기부터 한 구월달 이때부터는 시험운, 합격운, 내가 준비하고 있는 부분에서, 어, 뭐 공부운, 어, 이런 부분에서 운이 좀 따라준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래서 합격을 할 수 있는 그 결과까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어, 하반기는 좀 준비 잘 하시면, 음, 좋은 결과로 좀 웃음 짓지 않을까라고 보는 게 천구백구십팔 년생 어, 운세, 하반기 운세입니다. 그리고, 어, 우리 여기 이십 대 분들이잖아요. 아직 이제 연애도 많이 하고 그럴 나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이제 하반기부터는 또 한테 소개팅이나 뭐 지인의 친구 이런 분의, 이런 분들한테 소개팅 자리가 좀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올해 연애운도 좀 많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사람을 좀 많이 만나고 또 그 사람들과 예쁘게 또 사랑도 하고 연애도 하고 그렇게 볼 수 있는 시기가 하반기, 예, 이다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천구백팔십육 년 육 년생 사십 세. 예, 이분들은 다 구월 한 하순쯤 됐을 때, 구월, 어, 구월쯤 중 하순? 이때는 한 이직, 이직 제안이 들어오겠다라고 보여요. 음, 이때 이직을 하는 그 시기로다가 완전히 적합하다라고 보기 때문에 이직을 준비하고 계셨던 분들, 이직을, 어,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은, 어, 이직을 하시는 게 좋겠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새로운, 어, 지금 이직으로 직장의 변화를 주고 감으로써 내 자리가 더 튼튼해지겠다라고 보는 게 구월 하순부터 들어옵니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어, 십일월 한 중반? 요, 요때 하반기에 십일월 한 중반 요때 자녀나 혹은 배우자와 감정에 그동안에 쌓여있던 감정에 이런 부분에서 좀 회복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부부의 뭐 이런 부부 뭐 문제였다든지 어, 자녀들과의 어떤 충돌이 있었다든지 이런 부분에서 묵혀뒀던 감정이 좀 회복이 되겠다. 그래서 가족, 가정으로 가족들로 인해서 화합이 되는 시기로다 볼 수 있는 어, 하반기 운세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은 천구백칠십사 년 오십이 세. 어, 이분도 이제 오십 대 참 들어왔어요. 조금 이제 안정이 되는 시기에 이제 놓여져야 돼요. 근데 이제 상반기에도 불안했고 하반기에도 불안하다라고 느껴지는데 한 구월, 시월까지는 그럴 수 있어요. 하지만 동지달 그리고 십이월달 이렇게 들어가고 내년 시기로다가 좀 보시는 게 내년의 운을 위해서 내가 하반기도 좀 잘 넘어가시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하반기 때 뭐 좋은 일이 팍팍팍 일어나지는 않아요. 어, 그 갑인생, 그 칠십사 년 갑인생 오십이 세 이분들은 조금 올해는 하반기까지도 어, 상반기에 준비했던 부분도 그리고 하반기까지 이끌고 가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하반기에도 좀, 음, 그렇게 끌고 가지 않을까. 좋은 일이 나타나겠다 이런 부분은 조금 약해요. 그래서 좀 잘 넘어가시는 게 좋겠고 내년을 위해서 참고 잘 넘어가시는 게 좋겠다. 고비 고민은 많이 들어오겠지만 또 잘 넘어가세요. 그리고 어, 고집도 있으시고 또 생각을 또 바르게 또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그 시기를 좀 하반기도 좀 참고 잘 넘어가셔야 내년을 위해서, 내년 좋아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좀 그렇게 넘어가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보고요. 그리고 우리 여기 천구백육십이 년생 이제 육십사 세 분들, 어, 이분들 사업하시는 분들, 자영업 어, 이쪽으로 하시는 분들 어, 기운이 아주 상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상반기에는 진짜 너무 힘들었겠지만 하반기에는 돈도 좀 벌고 힘들었던 이렇게, 이렇게 묵혀놨던 비, 빚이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좀 갚아나가는 시기 이렇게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업, 뭐 내가 하는 일, 어, 이런 자영업 이런 부분에서 기운이 상승하는 해로 보셔서 하반기부터는 좀 풀려갑니다. 예, 풀려가는 시기에 놓여져서 좀 많이 좀 마음이 편안하지 않으실까. 근데 이제 조심하실 부분은 차 사고 이런 부분이 좀 보이니까 운전하실 때 술은 안 드시겠지만 그래도 운전하실 때 꼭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 뒤에서 누가 꽝 박을 수도 있고 이런 접촉사고, 차 사고가 좀 보이거든요. 어, 이런 부분에서 조심을 좀 하고 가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범띠 여러분들의 어, 좋은 날, 운이 상승하는 날, 그리고 어, 행운이 따르는 날 이렇게 좀 뽑아보면 이분들은 구월 한 십칠일 응, 이렇게 볼 때 이때는 어, 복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날이다.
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시월 달은 팔 일 이날, 그리고 이거 이, 이날은 사람으로 통해 어, 나한테 기인이 될 수도 있고, 어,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좀, 어, 어, 풍요로워지지 않을까. 어, 어떤 이, 이, 뭐, 내 하는 일이든 내 마음이든 이런 부분 한 시월 팔 일, 시월 초순 이렇게 봅니다.
음.
그리고 십일월 십삼 일 이날은 사람들 간의 관계에 있어서 정말, 어, 힘들었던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회복이 되는 날, 이렇게 다 보이기 때문에 이날에 혹시라도 내가 어떤 계약을 하신다, 어떤, 어, 중요한 일을 해야겠다라고 하시면 이 날을, 그리고 이제 범띠 여러분들은 이 날을 좀, 어, 잘 메모해 주셨다가 이마, 이날 좀 하시면 좀 더 좋아지지 않을까, 운이 상승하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음.
양력일까요? 음력 날짜일까요?
양력이에요.
아, 양력 날짜.
양력으로. 예. 네, 양력이에요.
아,
우리 여기 범띠 여러분 올해 뭐 사고수도 많고, 어, 사고수도 있는 분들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뭐, 어, 사업하시는 분들이 조금 힘들었던 게 조금 풀려가는 것도 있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어, 하반기도 좀 힘 많이 내시고, 어, 어, 화이팅 하시고, 그리고, 어, 또 열심히 힘든 부분을 또 이겨내고 가시다 보면 그 복은 나한테 돌아옵니다.
음.
그래서 또 우리 여기 범띠 여러분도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